아, 투자 시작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고 머리 아프시죠? 괜찮아요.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아무것도 못하고 계신 거 제가 다 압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복잡한 소음들 싹 걷어내 드릴게요. 그래서 결국 지금 당장 뭘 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딱 이 심정일 거예요. 옆자리 동료는 코인으로 대박 났다고 하고, 친구는 이래서 부동산이 최고라고 하고, 유튜브만 켜면 다들 미국 주식, 미국 주식 노래를 부르잖아요. 이 소리 저 소리 다 듣다 보면 아니 그래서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이런 생각 드는 거 지극히 정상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모든 유행을 다 따라가려고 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분석마비라는 건데, 투자를 시작할 때 가장 큰 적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우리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빠지는 함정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죠. 그건 바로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려는 마음, 완벽주의입니다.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뜨끔하실 텐데요. 어떤 증권사가 수수료 영 점 영영일 퍼센트 더 싸지? 어느 앱이 유아이가 더 예쁠까? 뭐 이런 사소한 고민만 하다가 몇 달이 그냥 휙 지나가고 심하면 일 년이 가버려요. 그 사이에 시장은 저만치 달려가고 있는데 말이죠. 보세요. 왼쪽에 완벽주의에 덫에 빠져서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완벽한 증권사, 최고의 이티에프를 찾아 헤매는 대신에 우리는 그냥 오른쪽에 있는 현실적인 행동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냥 오늘 당장 아무 증권사 앱이나 다운받아서 계좌를 여는 거예요. 그리고 괜찮아 보이는 이티에프 하나로 시작하는 거죠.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행동 그 자체입니다. 그럼 최고 말고 충분히 좋은 이티에프는 어떻게 고르냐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딱 이 세 가지만 보세요. 첫째, 덩치가 큰가? 즉 순자산 규모가 큰지 보는 거예요. 너무 작으면 나중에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둘째, 티알, 즉 토탈 리턴형인가? 이건 배당금이 나오면 알아서 재투자해주는 건데 복리 효과를 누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수, 그러니까 수수료가 싼가? 이 작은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거든요. 솔직히 이 정도만 봐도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뭘 사야 할지에 대한 고민은 좀 덜었죠? 그럼 이제 더 중요한 내면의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장기적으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마인드셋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투자를 딱 시작했는데 어느 날 계좌를 열어보니 이런 숫자가 찍혀 있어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심장이 덜컥 내려앉죠. 아, 시작부터 망했구나. 내 돈. 이런 공포감이 밀려올 거예요. 근데 이거 아주 정상적인 반응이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바로 이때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성공하는 투자자들은 이 숫자를 보고 이렇게